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43절로 마지막 절까지 48절까지 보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심이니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원수를 사랑하자. 시작. 하나님은 온전하십니다. 그가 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나타내셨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사랑하신다. 세초부터 세말까지 인류를 사랑하신다. 그러므로 세상 끝에 오신 아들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이다. 율법에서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으나 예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으니 율법을 따라 난 사람은 육체의 정욕의 사람이요 하나님과는 주종관계로 종이 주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으니 정죄하는 율법으로 다스렸다. 율법은 은혜 곧 용서가 없으니 범하면 징계하나 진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다. 진리 안에 있는 자는 영으로 난 영적인 사람이요 하나님과는 부자관계로 자녀는 아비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 그러므로 진리 안에 있는 자는 용서받은 자요 은혜 안에서 자유자로서 원수도 능히 사랑할 수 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선악에 관계없이 모두를 사랑하심같이 우리도 우리를 핍박하는 자나 해하려는 자나 원수까지라도 사랑할 수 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온전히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 오늘 교회 안에서 파가 나뉘어 서로 미워하며 정죄하는 것이 어찌 하나님의 뜻이겠는가? 성도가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가족과 친척, 골육 지친들을 미워하면 안 된다. 육체적으로는 악한 자나 원수까지라도 사랑해야 한다. 마귀가 넣어준 생각을 유산시켜야 한다. 내 영혼아 원수 마귀를 대적하자.
하나님은 온전하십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온전하시다 세 번 합시다. 시작. 하나님은 온전하시다. 하나님은 온전하시다. 하나님은 온전하시다. 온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품 안에서 독생하신 아들을 내어놓으신 것은 오직 하나님은 온전하신 이심을 세상에 나타내시려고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세초부터 창초부터 시작해서 세말까지 곧 이제 심판하고 그 영원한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속한 자는 사랑하지 않는다 하시는 어떤 경계선을 그어놨다면 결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귀에게 속했던 자랄지라도 인간의 간악한 그런 간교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의가 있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십니까? 아닙니다. 인간에게는 처음부터 의가 없다라고 성경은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윤리적으로 훌륭하고 나무랄 것이 없고 흠이 없는 자랄지라도 하나님의 법으로 볼 때는 이미 그 안에 마귀가 넣어준 죄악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죄 없는 자가 아니다. 나는 죄가 없다 할 자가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모든 인생들을 다 죄 안에 가두어 두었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으나 그러나 그 율법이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율법으로 비춰볼 때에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심판을 받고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은 누구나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율법은 사망의 법이요 정죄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 아래서 의롭다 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율법을 다 지키기 때문에 나는 의롭다라고 이렇게 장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이라 할지라도 육체로서 행위로서는 그들이 다 율법의 613가지가 되는 그 조항들을 다 지켰다 할지라도 그들은 마음속에는 벌써 하나님을 떠나 있고 마음에 우상을 드리고 미워하는 살인의 마음이 있고 미워하는 손에 피가 묻은 것이 있고 그리고 음욕과 또 절제 못하는 것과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탐욕과 이런 것들이 사람 속에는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잡아왔는데 그들이 자기들은 죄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겠다고 주님 앞에 끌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 여자가 현장에서 지금 간음하다가 잡혀왔는데 당신은 지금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고 주님 앞에 실문할 조건을 찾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땅에다가 무언가를 쓰시고는 돌을 들려 치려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인을 돌로 쳐라 이렇게 명하셨을 때에 그들은 힘없이 돌을 던져버리고 다 그 여인을 떠나버린 것입니다. 그 땅에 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아마 이렇게 썼을 것입니다. 마음으로 음욕을 품은 자는 이미 간음한 자요, 마음으로 형제를 미워한 자는 이미 살인한 자요, 마음으로 이웃의 것을 마음으로 탐욕을 품은 자는 이미 도적질한 자요, 이런 또 마음으로 어떤 생각을 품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다. 아마 이런 조항들을 다 적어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으로 짓지 않은 죄가 어디 있겠느냐 이겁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에서 나오는 것인데 그것은 생각입니다. 그것은 인간이 통제하기가 참 불가능합니다. 내가 마음으로 안 지려고 하는데 벌써 생각이 들어왔다 이겁니다. 그래서 차를 운전하다 가다 보면은 어떤 사람이 내 앞에 갑자기 멈춰버리면 깜짝 놀라게 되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벌써 그 앞차에 대한 미운 마음이 생깁니다. 자, 그런 마음이 내가 원치 않았지만 벌써 들어왔다 이거죠. 미워했다는 것은 벌써 그 사람을 살인했다는 건데 그런 죄를 안 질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율법은 모세의 율법보다도 더 강화된 율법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온전케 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온전하냐? 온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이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으로서는 육체의 정욕으로 육체의 행함으로 행동한 것에 대해서만 심판하지만 정죄하지만은 예수님은 마음으로 품은 그것까지라도 다 정죄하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죠. 율법으로서는 정죄만 했지 정죄한 것을 해결해 줄 능력이 없다 이겁니다.
은혜 베풀어 줄 능력이 없고 용서해 줄 능력이 없다 이거요. 짐승의 피 가지고 인간의 육체의 범한 죄까지는 사해줄 수 있으나 그러나 인간의 영의 죄는 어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이 처음부터 죄가 있기 때문에 육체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죄입니다. 그러므로 그 죄까지라도 사해줄 수 있는 것은 곧 영혼이 죄가 없는 의의 영혼이 죄 있는 죄를 위한 죄를 가지고 있는 죄의 영혼을 대신해서 죽어줘야만이, 피 흘려줘야만이 비로소 그 영이 죄를 사함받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모두 다 모두 다 죄 안에 갇혀버린 것입니다. 죄 없다 할 자가 이스라엘 택한 백성이든 이방이든 할 것 없이 할례 받은 자든 무할례자든 상관없이 모두가 다 죄 안에 갇혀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율법으로 이미 정죄받았던 자나 양심으로 이미 정죄받은 자라 할지라도 모든 자들을 다 용서해 주시고 사해 주시고 은혜 베푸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아들을, 죄 없는 의인을 내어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이제 우리의 육체의 죄만 아니라 영적인 죄까지라도 다 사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율법 아래서 자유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법 아래서는 자유할 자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맡기시는 것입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하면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하나님은 거짓말한 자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 예수 안에 들어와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피값을 통해서 나의 죄를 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한다면은 그는 사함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 각자가 죄인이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정죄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도 비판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또 너희가 남의 눈에 있는 그 티를 보고 빼려고 하느냐? 아니다. 네 눈에는 오히려 들보가 있으니 네 눈에 있는 들보부터 먼저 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도 남을 정죄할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하늘에 있는 천사라 할지라도 다른 천사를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미가엘 천사장이 저 루시퍼 곧 사단에게 이제 변론할 때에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모세의 시체를 감춰버리느냐 아니면 무덤을 멋있게 꾸며가지고 이렇게 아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종이다 하는 것을 나타낼 것이냐, 이것을 가지고 서로 변론합니다. 모세의 시체를 가지고 막 싸웁니다.
미가엘 천사는 그걸 감춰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시체에게 경배하지 못하도록, 절하지 못하도록 없애고자 하는 것이고, 루시퍼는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이런 훌륭한 일꾼이 됐으니까 저를 추앙받도록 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막 이렇게 다투는데, 그 중에서 이제 미가엘 천상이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이렇게 왈가왈부하고 싸우다가, 그렇지만은 그가 정죄하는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단이라 할지라도 내가 잘못됐다, 네가 이것은 죄야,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 사단을 심판하시는 분은 주인만이 심판할 수 있다 이거죠. 주인. 오직 그를 지으신 자만 심판할 수 있다 이거죠. 그가 아무리 나쁘게 행했다 할지라도 그는 확실하게 죄가 정확하게 적나라하게 드러날 때만이 그건 정죄할 수 있습니다. 천사라도 그를 정죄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미가엘 천상이 이와 같이 사단에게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 원하노라 말한 그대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단을 꾸짖으신 것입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이렇게 명하신 겁니다. 뿐만 아니죠. 사단의 생각이 들어온 그 당신의 제자랄지라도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고 사단의 일을 동조하는 자가 있다면 그것도 역시 사단인 것입니다. 사단의 생각이 들어왔기 때문에 사단아, 얘들을 물러가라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원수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그 육체를 가진 사람이 원수가 아니라 그 육체 속에서 역사하는 사단의 생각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사단의 생각, 사단이 곧 원수가 되는 것이요. 그리고 또 사단의 하수인인 마귀 그 하수인인 악령들과 더러운 귀신들이 또한 원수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죠. 이제 우리를 돕던 그 천사가 미혹의 영이 되어서 우리를 끊임없이 미혹하는 그 미혹의 영도 우리는 쫓아버리고 대적해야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성결의 영이신 성령께서 내 안에 임하심으로 오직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가 인도받아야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내 육체의 양심을 따라서 만약에 남을 정죄하고 판단한다면 내 입으로 정죄한 판단, 그 판단이 곧 나를 동일하게 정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입의 말로 네가 정죄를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가족이든 이웃이든 친척이든 아니면 모르는 사람이든 아니면 교회 안의 성도이든 간에 어느 누구도 우리가 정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미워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오직 나를 해하는 자랄지라도 우리는 오직 그를 용서하고 축복하고 복을 빌어주는 것이 우리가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를 끝까지 인내하면서 사랑하는 것이, 혹시 그로 인하여서 내가 많은 화를 당하고 해를 입는다 할지라도 나는 그를 오직 사랑하고 용서하고 축복할 권한만 있지 그를 정죄하고 미워하고 판단하는 권한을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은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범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우리가 미워하고 대적할 자가 있습니다. 상대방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드는 이런 저주받은 영, 원수 마귀의 생각을 저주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육체 속에 숨어있는 더러운 귀신을 저주해야 되고, 그리고 마귀를 대적해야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상대방 속에 있는 그런 마귀 하수인뿐만 아니라 또한 내 속에서 이와 같이 또 원수가 있습니다. 내가 또 마음으로 미워하게 만들고 마음으로 범죄케 만드는 그런 원수 마귀의 생각을 유산시켜버려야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또한 내 속에서 이렇게 병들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들고 이간시키는 더러운 귀신들을 막 저주해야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 안에 있는 원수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 원수의 궤계를 알 때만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마귀가 넣어준 생각을 유산시켜버리고 원수 마귀는 대적해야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사람은 사랑해야만 될 것입니다. 자, 내 영혼아 원수 마귀를 대적하자. 세 번 합시다. 시작. 내 영혼아 원수 마귀를 대적하자. 내 영혼아 원수 마귀를 대적하자. 내 영혼아 원수 마귀를 대적하자. 자, 그리고 내 영혼아 모든 사람을 사랑하자. 세 번 시작. 내 영혼아 모든 사람을 사랑하자. 내 영혼아 모든 사람을 사랑하자. 내 영혼아 모든 사람을 사랑하자. 다 같이 기도할 때 주여 나로 하여금 이제 원수 마귀와 그 하수인들은 대적할지언정 모든 사람은 끝까지 사랑하겠사오니 주여 내게 그 마음을 허락하여 달라. 같이 합시다.